안녕하세요 여러분, 제비입니다. 굉장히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는데요. 제가 요즘 현생이 좀 많이 바쁩니다. 대학원도 다니고 있고 일도 계속 꾸준히 하고 있고 되게 갓생을 살고 있습니다. 오늘은 왜 이렇게 갑자기 영상을 켰느냐? 요즘 이제 Y2K 그런 감성들이 유행이잖아요. 그 유행의 흐름에 좀 올라타 보려고 레트로 카메라를 하나 구비를 해봤는데요. 보다시피 이제 광고 같은 거 아니고요. 그냥 쿠팡에서 구매를 했고요. 모델명은 포토토 빈티지 캠코더. 근데 요즘 Y2K 그런 빈티지 카메라들이 4K도 이제 지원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full HD까지밖에 지원을 안 한다고 합니다. 무게도 150g으로 되게 가벼운 편이고, 네, 이렇게 충전기, SD카드, 네, 배터리, 네, 사용설명서, 뭐 스티커, 이거 뭐 꾸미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할 것 같죠. 본체가 있습니다. 본체. 이렇게 그립감은 되게 괜찮아요. 되게 가볍고 손에 딱 들어오는 정도. 전원 버튼은 여기 이렇게 여기 있고요. 네, 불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? 어이씨, 대가리 크게 나오네. 여기 이제 잠실에 왔고요. 잠실에 왜 왔느냐? 저희 죄머니와 함께 뮤지컬 여기 샤롯데 시어터에서 뮤지컬을 보려고 왔습니다. 벚꽃, 벚꽃. 졸라 뽀샤시하게 나오네.
뭐가 제일 재밌어?
짐이나 매트는 뒤쪽 큰 거 이용해 주시면 돼요.
배탈날까봐 먹지 말라는 거래.
네. 왔다네.
안쪽으로 들어가시면 안내 도와드릴게요. 13번 두 분 들어가세요.
아, 잘 안 보이네.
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야기와 음식, 노래와 공간을 통하여 꿈같은 시간으로 안내해드릴 몽드샬롯의 스토리텔러 감사합니다. 혹시 저희 매장 방문해보신 적 있으실까요? 되는데 해당 음식에 해당 준비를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. 이번에는 알코올이랑 논알코올 총 두 종류 진행이 되고요. 그리고 음료 필요하시다면은 드실 때는 잘 잡고 기호에 맞게 맛있게 즐겨주세요.
뜨겁다는데. 오. 뜨거워.
300m 앞 왼쪽 도로입니다.